3년을 못 버틸 것 같다.
맞아, 맞아.
이자를 내면서. 것 같아.
많이 싸울 것 같아.
호반 써밋 에이디션 갔다 왔잖아.
음.
어땠어요?
10분 거리에 딱 한강대교 넘어갈 수 있고 파노라마가 너무 멋있었어.
그러니까 또 필요한 역들이 많잖아.
맞아.
시청하고 강남 쪽에서 근무를 할 수도 있는데 그거를 다 만족시키는 게 용산인 것 같아서 좋았거든. 그리고 나는 이제 광교라는 옵션이 있어가지고 신분당선이 되게 중요한데 용산에 신분당선이 곧 들어오니까 시적으로 너무 만족했지만 우리가 못 가는 이유가 뭘까요?
음, 음. 너무 좋지.
청약에 못 넣는 이유.
좋은 재화를 구매할 수 없는 이유는 딱 하나밖에 없잖아. 가격, 유효 수요. 가수요 말고 유효 수요. 우리는 가수요, 지금.
우리는 그냥 욕구만 있고 이제 능력이 없는 거지.
그,
가장 싼 게 얼마였지? 84가 16억 정도 필요하니까 부모님 돈 안 받고 뭐 만약에 빌릴 수 있다고 쳐도 물론 이제 시세 차익이 있을 수도 있지만 그것도 3년 뒤 이야기고 실거주를 3년 하고 전매 제한도 3년이 걸려 있어가지고 우리가 다 돈을 마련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대출 나온다고 해도 사실 좀 힘든 상황이죠.
음, 음, 음. 고소득 전문직 능력자가 아닌 이상에는 거의 한 사람의 연봉을 다 주거비로 사용해야 되는, 아무리 시세 차익이 좋다고 하더라도.
3년을 못 버틸 것 같다.
맞아, 맞아.
이자를 내면서 <laughs> 너무 힘들 것 같아.
이자를 내면서 많이 싸울 것 같아. 전국의 규제 지역 딱 네 군데 남았거든. 강남, 서초, 송파, 용산. 주택담보비율, 즉 LTV. 다른 지역은 집값 대비 70%까지는 대출해줄게. 소득이 받쳐주면. 근데 용산에 있는 아파트는 예를 들어 16억이면은 70%까지 해주는 게 아니라 50%까지만 해줘. 왜? 여기가 투기 과열 지역이니까.
그러면은 최소한 8억이니까 8억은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지원을 해야겠네. 되게 여러 가지 말이 많잖아. 한 단지밖에 없다. 구조가 잘 안 나왔다. 커뮤니티 시설이 좀 부족할 거나 관리비가 뭐 많이 나올 수 있다. 일부 의견들이 막 호반 서밋에 존재를 하잖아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살고 싶은데 자금 사정에 여력이 없다.
음.
늘 여유 자금으로 한 8, 9억 들고 있는 사람들이 좀 가능한 거네. 한번 8, 9억 들고 있어도 8억을 빌려야 되니까 단순히 4%만 또 계산을 해도 2,500이네.
어.
연 2천만 원에서 2,500을 또 내야 되네.
사실 부대 비용이 진짜 많이 들어가거든. 나도 이제 회사 계산기가 있거든.
세금 이런 거.
4천만 원 정도 나오는 것 같더라고.
그러게요.
플러스 매년마다 보유세를 또 내야 되잖아.
그치.
만만치 않지 않을까?
8억을 가지고 있을 수 있는 건 미니멈도 아니에요. 더 가지고 있어야 돼, 사실.
어.
이자 이런 것도 다 생각을 하면은 10억 정도는 있어야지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그냥 개인적인 생각이 드네.
목돈으로 10억일 뿐만 아니라 매년 현금 흐름이
그지, 있어야지. 3년 동안 이자를 내고.
8억에 4%가 2,500만 원이라 했잖아. 그건 순수한 이자야. 원금을 갚아나가야 될 거 아니야.
그러네.
생활비를 제외하고 현금 흐름이 나와줘야지만 이 집을 감당할 수 있다는 거지.
이거는 아쉽지만 추후에 여력이 되면은 이런 데 가도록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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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